안녕하세요, 홍키입니다. 제가 오늘은 천안에 있는 할리우드 카페에 왔는데요. 평일인데도 바이크가 꽤 있더라고요. XSR900 타고는 처음 와보는데 아무튼 이제 천안에서 제 본가가 있는 세종시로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시간대가 퇴근 시간이랑 겹쳐가지고 교통량이 좀 있는데요. 빨리 도심을 벗어나야겠네요. 그리고 지금 제가 더빙으로 녹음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하는 이유가 액션캠을 고프로에서 DJI로 기변을 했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쓰던 마이크 어댑터를 못 쓰게 돼가지고 지금 배기음 수음밖에 안 되고 목소리는 녹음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문득 스쳐 지나간 생각이 다른 유튜버 분들처럼 실시간으로 말하는 영상을 담는 것도 좋지만 저는 이렇게 녹음을 따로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전달하고 싶은 얘기들을 해보는 것도 좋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당분간은 이런저런 얘기들을 따로 녹음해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느끼기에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 그러면 댓글로 피드백 부탁드리겠습니다. 결국 시청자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영상을 만드는 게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니까요. 아무튼 제가 요즘 정말 바빴습니다. 예, 정말 바빴고 본업도 바빴지만 이번 연도 들어서 정말 많은 게 바뀌었거든요. 어쩌다 보니 집도 이사를 하게 됐고 바이크도 바꾸고 액션캠도 바꿨어요. 그리고 제일 큰 거는 주변 인간관계도 하나 둘씩 정리가 되고 지금이 제 인생에 있어서 좀 많이 바뀌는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현명하게 처신 잘해야 하고 제가 성장해야 한다는 걸 알기에 제 스스로 더 바빠지길 바라고 있기도 해요. 암튼 이런 얘기가 진지한 얘기지만 이런 얘기들을 여러분들과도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어쨌든 각자 다른 인생을 살면서도 바이크 유튜브라는 이 공간 안에서 소중한 인연이 되었으니까요.
막히는 길은 스킵하고 이제 국도로 올라왔습니다. 확실히 배기량이 높아지니까 운전이 엄청 편하네요. 제가 원하는 타이밍에 딱 원하는 만큼 나가주는 것 같아요. 무리해서 달리지만 않으면 사실 고배기량의 바이크가 더 심리적 안정감을 주거든요. 도로라는 곳이 많은 변수가 있기 때문에 마냥 달리기만 하면 되게 위험하죠. 아, 그리고 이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그 전에는 스즈키 바이크를 탔었잖아요. 지금은 야마하로 바꿨는데 확실히 많은 사람들이 야마하를 좋아한다는 게 느껴집니다. 제가 영상을 업로드하고 같은 기간을 두고 봤을 때 조회수만 보면 스즈키 바이크들보다 야마하의 바이크가 더 빨리 그리고 많이 조회수나 시청자분들의 반응이 좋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네이키드 바이크여서 조회수가 잘 안 나오나 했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아주 당연한 얘기지만 결국 비인기 차종은 유튜브에서도 사람들이 잘 찾지 않는 것 같고 인기 차종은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단종됐지만 야마하의 R6나 R1만 봐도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바이크죠. 디자인이면 디자인, 성능 면에서도 뛰어나고 배기음은 뭐 말할 것도 없죠. 저도 R1이 구형일 때부터 지금 현재까지도 최고라고 생각하니까요. 딱 2018년에서 20년도 이 사이에 바이크 타시던 분들은 알 거예요. 그때 막 전자장비 없던 기존의 R6에서, 물론 그 기존의 R6도 정말 저는 이쁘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게 신형으로 바뀔 때였는데 와, 그냥 와 소리 말고는 안 나왔던 기억이 나네요. 무슨 디자인이 기존에 있는 어떤 바이크도 아니고 진짜로 막 슈퍼카를 보는 듯한 모든 요소 하나하나가 아우라가 엄청났었거든요. 특히 막 무광 블랙 컬러의 R6가 되게 인상 깊었던 기억으로 남아있는데, 물론 지금 R6를 너무 많이 봐서 그 감흥이 이제는 없습니다. 근데 아무튼 야마하가 디자인 면에서 상당히 앞서 나갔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XSR900이 인기 차종인가? 인기 차종은 아니지만 이 녀석도 디자인 이쁘고 배기음도 좋아서 많은 사랑을 받는 것 같네요.